안 되겠다 해서 며칠 지나서 봤더니 일 달러가 또 구백구십 원이래. 환율이 계속 왔다 갔다 하잖아. 이걸 환율의 변동이라고 하거든요. 언제 환율이 상승하고 언제 환율이 하락하는지 환율의 변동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환율이 상승하는 이유에 대해서 공부를 할 텐데 이걸 하기 위해서 여러분들 환율이 상승한다는 게 도대체 어떻게 된다는 건지 그 개념부터 알아야 돼. 정말 중요한 개념이거든. 여기 봐봐. 자, 우리나라 돈과 달러의 교환 비율, 원달러 환율을 봤더니 선생님이 그냥 예를 들어서 정한 거예요. 일 달러가 천 원이었어, 어느 날. 자, 일 달러가 천 원이었는데 내가 어느 날 며칠이 지나고 인터넷을 검색해서 봤더니요. 일 달러가 얼마가 되어 있느냐? 일 달러가 이천 원이 되어 있는 거예요. 이렇게 급변하는 경우는 실제로 일어나지 않아. 여러분들 이해를 돕기 위해서 선생님이 금액의 변동을 조금 크게 했을 뿐이에요. 실제로는 막 일 원 단위, 십 원 단위, 나노 단위로 변하거든요. 단순하게 한 겁니다. 일 달러가 천 원이었는데 일 달러가 이천 원이 됐어요. 즉, 일 달러를 사기 위해서 원래 천 원만 주면 살 수 있었는데 이제는 이천 원을 줘야 일 달러를 살 수 있다. 이게 바로 무엇이냐? 환율의 상승이에요. 자, 그럼 잘 봐야 돼. 선생님 설명 듣고 여러분들 대답해 보세요. 아, 일 달러가 천 원이었는데 일 달러가 이천 원이 되는 게 환율의 상승이구나. 그렇다면, 자, 문제. 환율이 상승했다는 건 우리나라 돈이 원화라고 하잖아. 그치? 십 원, 백 원, 천 원. 원화의 가치가 높아졌다는 걸까요? 낮아졌다는 걸까요? 되게 단순해요. 잘 생각해 보세요. 일 달러라는 물건을 사기 위해서 전에는 천 원만 줘도 살 수 있었어. 근데 이제는 환율이 상승해서 일 달러를 이천 원이나 줘야 살 수 있대. 그건 무슨 뜻이냐? 미국 돈 달러의 가치는 높아졌다는 뜻이고요. 달러가 비싸졌잖아요. 우리나라 돈은 그만큼 가치가 어떻게 됐다라는 거야? 떨어졌다라는 거야. 원화 가치 하락이란 뜻이야. 아, 환율이 상승했다는 건 우리 돈의 가치는 하락했다는 뜻이구나. 이거 일단 알고 있어야 돼. 알겠지? 자, 그러면 어떤 경우에 환율이 상승하는지 선생님이랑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그래프에 대해서는 예전에 다 배웠었잖아, 얘들아. 첫째, 외화의 수요가 증가하거나, 즉 외화가 해외로 많이 빠져나가거나, 아니면 둘째, 외화의 공급이 감소할 때, 국내로 들어오는 외화가 줄어들 때 환율은 상승해요. 실제로 그런지 선생님이랑 확인해보자. 자, 지금 원달러 환율이 아까 뭐라 그랬어? 천 원이라고 했어요. 여기 천 원. 원달러 환율 천 원 미리 그려놨어요. 외화의 수요 공급. 먼저 수요 증가의 상황부터 볼게요. 우리나라 사람들이 해외를 대땅 많이 나갔어. 그 다음에 우리나라가 외국에 진 빚을 엄청 많이 갚아버렸어. 자, 이런 식으로 외화의 수요가 증가해. 자, 수요잖아요. 수요 증가 보겠습니다. 오른쪽으로 이동.
공급과 새롭게 만나는 지점을 살펴봤더니 옆으로 똔똔똔똔똔 갔더니 어? 환율이 올라갔네요. 환율 상승 맞죠? 수요가 증가하면 환율이 상승해요. 자, 이번에는 수요는 변동이 없는데 공급이 감소한대. 우리나라가 수출이 막 줄었어요. 우리나라로 들어오는 외화가 줄어든 거죠. 공급 감소. 그 다음에 또 외국인들이 우리나라에 관광객이 팍 줄었네. 이것도 공급 감소잖아. 자, 그럼 한번 해볼게요. 수요, 공급. 공급 감소하면은 왼쪽으로 이동 이렇게 해서 그렸더니 새롭게 만나는 지점 여기 똔똔똔똔똔똔. 자, 이번에도 환율이 상승했네요. 아하. 외화의 수요가 증가하거나 외화의 공급이 감소하게 되면 환율은 상승하게 된다. 그런데 환율이 상승했다는 건 우리나라 돈의 가치는 하락했다는 의미와 같다. 이해되시죠? 외국 돈의 가치는 높아졌다는 거고요. 자, 이제 옆으로 가서 그럼 반대의 상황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환율 상승을 했으니까 이번에는 환율 하락에 대해서 살펴봐야 되겠죠. 먼저 환율 하락이라는 게 무엇인지 의미부터 파악하고 그리고 그래프로 살펴보겠습니다. 환율이 하락했다는 건, 자, 똑같은 예야. 어느 날 봤더니 일 달러 환율이 천 원이야. 천 원을 주면 일 달러를 살 수 있었다라는 거지. 근데 어느 날 며칠이 지나고 나서 은행에 갔더니요. 일 달러 환율이 오백 원이라고 나와요. 오백 원. 자, 이게 바로 무엇이냐? 이게 환율 하락이에요. 전에는 천 원을 줘야 일 달러를 살 수 있었는데 이제는 오백 원만 줘도 일 달러를 살 수 있게 되었다. 오백 원만 줘도 일 달러를 살 수 있다라는 말은 무슨 뜻이야? 우리나라 돈 원화의 가치가 그만큼 가치가 높아졌다. 그러니까 오백 원만 줘도 일 달러를 살 수가 있는 거죠. 아, 환율이 하락했다는 건 우리나라 돈의 가치는 상승했다는 거구나. 자, 그럼 어떤 경우에 환율이 하락하는지 보도록 할게. 어떤 경우에 환율이 하락하냐면 우리나라로 외국 돈이 되게 많이 들어올 때, 그 다음에 외국으로 빠져나가는 건 줄어들 때, 차단될 때. 즉 정리하자면 외화의 수요가 빠져나가는 돈은 감소하고요. 반대로 우리나라로 공급되는 외화가 증가하면 환율은 하락해요. 자, 실제 그런지 선생님이랑 한번 화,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X 환율, 여기 X 환율이에요. 먼저 수요 감소부터 보도록 할게요. 자, 수요 공급. 빨간색이 수요잖아. 수요가 감소했대. 와, 외국으로 빠져나가는 외화가 줄어들었어. 만나는 지점을 봤더니 똔똔똔똔똔똔 환율 하락이네요. 아, 수요가 감소하면 환율은 하락하는구나. 이번에 공급 증가! 우리나라로 들어오는 외화가 되게 많아진 거야. 수요, 공급. 자, 공급이 증가했대요. 오른쪽으로 이동. 새로 만나는 지점 여기 똔똔똔똔똔 옆으로 갔더니 오! 환율 하락하네요. 아하, 공급이 증가해도 환율은 하락하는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자, 환율의 상승과 하락에 대해서 선생님이랑 정리를 했는데 이제 마지막 내용이에요. 그러면 환율이 상승할 때 환율이 하락할 때 우리의 삶에 혹은 무역에 경제에 무슨 영향을 미칠까요? 시험에 진짜 잘 나오거든요. 그 내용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주제, 환율 변동이 국내 경제에 미치는 영향 계속 이어서 갑니다. 환율이 상승했을 때 국내에 미치는 영향은 어떻게 되고 반대로 환율이 하락했을 때 국내에 미치는 영향은 어떻게 되는지 이것도 절대 외우시면 안 돼요. 오히려 외우면 머리가 뒤죽박죽 됩니다. 정확하게 이해하셔야 되는데 환율 상승이 도대체 뭐고 하락이 뭔지 정확하게 이해하면 그 다음은 너무 쉽게 이어지는 내용이에요. 자, 한번 볼게요. 먼저 환율 상승입니다. 환율이 상승했을 때 과연 국내 경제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그 환율 상승을 다시 한번 정리해야 되겠죠. 계속 선생님이 세뇌 반복 학습 시켜줄 거야. 자, 봅니다. 환율 상승이라는 건 무슨 의미였어? 예를 들어서 원달러 환율, 일 달러가 우리나라 돈으로 천 원이었는데 환율이 상승했다는 건요. 일 달러가 우리 돈으로 이천 원이 됐다라는 거예요. 더 많은 돈을 줘야 달러를 살 수 있게 된 게 이게 환율 상승이야. 아, 일 달러 천 원이 일 달러 이천 원 된 게 환율 상승. 머리에 넣으시고요. 이 말은 우리나라 돈인 원화의 가치는 하락했다는 말입니다. 아시겠죠? 자, 머리에 넣었으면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환율이 상승하게 되면요. 수출과 수입에는 과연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수출은 우리 물건을 외국에 파는 거고 수입은 외국 물건을 우리가 사들이는 거야. 자, 먼저 수출을 보도록 할게. 예를 들면 되게 쉬워요. 항상 이걸 하나 써놓고 학교 시험에서도 문제를 풀어. 자, 우리나라에서 이천 원을 받아야 되는 볼펜이 있어요. 이천 원. 아, 이백을 쓰면 어떡해. 이천 원을 받아야 되는 볼펜이 있어요. 예를 들면. 이걸 이제 미국에다 팔려고 그래. 그럼 미국에다가는 이천 원 붙이면 안 된다 그랬잖아. 몇 달러 이렇게 붙여야 되잖아. 자, 원달러 환율이 일 달러에 천 원일 때 이천 원짜리 볼펜은 그럼 미국 가면 얼마 받아야 되는 거야? 일 달러에 천 원 환율이니까 그러면 이천 원짜리 볼펜을 이 달러를 받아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환율이 상승했어요. 일 달러가 이천 원이 됐다 그랬어요. 그럼 이제 이천 원짜리 볼펜은 미국에서 얼마만 받으면 되는 거야? 환율이 상승해서 일 달러가 이천 원이라 그랬으니까 이천 원짜리 볼펜은 일 달러만 받으면 되는 거예요. 어? 순식간에 미국에서 우리 볼펜이 이 달러였던 게 일 달러가 됐습니다. 달러로 표기되는 가격이 낮아졌잖아요. 그렇죠? 굉장히 저렴해진 거죠. 그러니까 당연히 수출은 유리해지지 수출은 엄청나게 증가를 하는 거야. 자, 그런데 반대로 수입은 어떨까요? 미국 물건을 우리나라에 가지고 와서 국내에 파는 게 수입이에요. 자, 한번 보세요. 일 달러가 환율이 천 원이었을 때 미국산 일 달러짜리 볼펜은 우리나라에서 천 원에 팔렸습니다. 그런데 환율이 상승해서 일 달러가 이천 원이 되면요. 미국산 일 달러짜리 볼펜은 우리나라에서 표기되는 가격이 이천 원이 되는 거예요. 수입 볼펜의 가격이 뛰어버렸죠. 그렇죠? 비싸졌죠. 그러니까 당연히 수입은 어떻게 되는 거다? 감소하게 되는 것이다. 이런 식으로 이해하는 거예요. 그 다음 옆으로 넘어가서 이번에는 국내 물가.
물가, 물건 전체의 가격을 우리 물가라고 한다. 앞단원에서 배웠었지. 백 쪽에 나옵니다. 자, 국내 물가는 과연 상승할까요? 안정될까요? 방금 전에 우리가 이 번에서 수입품의 가격이 비싸진다는 얘기했잖아요. 그래서 수입이 감소한다 그랬잖아요. 그런데 우리나라에서 판매되는 여러 가지의 제품들 중에서 원료가 외국에서 수입된 것들이 되게 많아요. 가장 대표적인 게 라면이잖아, 라면. 라면의 원료는 밀인데 사실 라면, 라면의 원료가 되는 밀은 거의 다 외국산 밀가루를 수입하는 거거든요. 자, 그럼 선생님이랑 한번 해볼게요. 국내 물가가 어떻게 되는지. 어? 라면을 만드는데요. 그 안에 들어가는 수입 원자재, 원료라고 쓰겠습니다. 수입 원료인 밀의 가격이 지금 환율 상승 때문에 비싸졌어요. 왜 수입품의 가격이 비싸지는지 방금 전에 설명했습니다. 딱 일 분 전에, 일 분 삼십 초 전에. 수입품의 생산, 어, 수입 원료의 가격이 비싸졌어? 백 쪽에서 배웠던 거지. 어? 원료의 가격이 비싸진다는 건 생산비가 증가한다는 것이고, 우리가 물가를 공부할 때요. 생산비가 증가하게 되면 공급은 감소한다 그랬어요. 자, 이렇게 총공급이 감소하게 되면은 물가는 어떻게 되더라? 앞단원에서 배웠던 거지. 상승하게 되는 거야. 즉, 수입 원료의 가격이 비싸지게 되면요. 국내 물가가 비싸집니다. 물가는 상승하게 돼요. 아, 환율이 상승하면 국내 물가는 상승하게 되는구나. 자, 이번에 마지막으로 외채상환 부담. 외국에 진 빚을 갚아야 되는 부담감은 커질까 작아질까? 되게 단순하게 생각하면 돼. 자, 환율 상승 계속 어떻게 생각하라 그랬지? 일 달러가 천 원이었는데 환율이 일 달러가 얼마가 된 거야? 일 달러가 이천 원이 되는 게 환율 상승이라 그랬잖아. 되게 단순 한번 시켜볼게요. 우리가 미국에 진 빚이 일 달러라고 생각을 하면 돼. 단순하게. 자, 우리가 일 달러라는 빚을 미국에 갚으려고 해요. 상환하려고 해요. 우리 돈으로 얼마를 갚으면 됐던 거야? 환율이 상승하기 전에는 천 원을 갚으면 일 달러라는 빚을 갚을 수 있었잖아요. 근데 환율이 상승해서 일 달러가 이천 원이 됐어요. 그러면 일 달러의 빚을 갚으려면 우리 돈을 얼마를 내야 돼? 이천 원을 줘야 빚을 갚을 수 있는 거야. 그러니까 외국 빚을 갚아야 되는 부담은 굉장히 커지게 된다라는 거죠. 이게 환율 상승일 때 국내 경제에 미치는 영향이에요. 자, 그러면 이제 계속 이어서 환율이 하락했을 때 국내 경제에 미치는 영향은 반대로 생각하면 돼요.